히틀러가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집권 후에 최초로 한 게 뭐냐? 공무원에 대한 대대적인 검열과 숙청이었습니다. 그때 법을 하나 만들었어요. 직업 공무원 복권법이다. 직업 공무원 복권법이다.
복권법. 음.
예, 하여간에 뭐 헌법 존중처럼 이 히틀러도 장명은 아주 이쁘게 해요. 그러면서 나치 이념에 비협조적이거나 아리안 계통 혈통이 아닌 사람들을 골라냈어. 예? 그래가지고 오천여 명 이상을 퇴직 해임시키고 나중에 니른베르그, 니른베르그 법 이런 거하고 결합돼가지고 이게 홀로코스트의 그런 기반이 됐던 그런 겁니다. 일단 공직사회를 잡아요. 그리고 사법부를 조져요. 언론 입을 틀어 막아요. 지금 좀 섬뜩하지 않습니까?